가봅시다. 아칼리 있고 신짜오 있고 도주기 막는 데는 되게 좋긴 하겠다. 아펠렐은 초반에 좀 라인 가져올 수 있으면 가져오는 게 좋긴 하겠는데. 그냥 Q 찍어가지고 딜교 세게 해버리는 것도 좋아요. 뽀삐 서포트 할 때는 이속이 엄청 중요하긴 해. 까비. 잡았다. 아, 저게? 이러면 레는 공짜라? 야, 그렇게 하면 어떡하니. 아, 뭐야, 실수했다. 아씨. 안 죽지롱. 뭐야. 미친 사람이네, 이거. 뭐 임마. 궁 써야 되는데? 야, 이거 궁을 못 쓴다고? 에바. 아, 이거 신짜까지 있어서 삼 대 이 하려고 건 건데. 아, 까비. 아칼리 노궁. 나이스. 아으, 아쉽다. 와, 저기 안 맞았어?
잘했다. 이거 어차피 근데 이거 왜 해야 되냐면 이 bottom 미는 시간을 벌어야 돼서 이걸 하는 거라. 제가 top을 방금 박아야 됐던 이유는 bottom 채굴을 하고 있어서 반대쪽에서 뭔가를 해줘야 됐어. 시간 끌려면. 싸움이 너무 길어지면 문도가 붙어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이거 아래쪽에 시야 정보가 없어서 하기가 조금 애매하다. 하면 안 돼. 이거 얘 렐이랑 대놓고 다 붙이고 있어가지고. 어?
얘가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
<clears throat> 오케이, 더 볼 필요 없겠다 이거. top으로 밀죠. 이게 솔랭이 너무 박치기 공룡이 되니까 게임 이기려면 운영으로도 돌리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, 운영으로 돌리는 법은 이거긴 해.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이득 볼 수 있는 구도랑 교전에서 좀 가릴 수 있으면 갈라주는 거? 문도 결국에 혼자 솔탱이라 문도 날리고 앞라인 싸움하면 우리가 더 세긴 하거든. 중간중간마다 상황 보면서 해주는 게 좋다. 야, 이걸 와드를 안 넣었어? 나 끝났다. 지지. 좋아요. 지지. 아, 재밌다. 뽀삐 플레이로 할 수 있는 것도 보여주는 플레이잖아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